자, 가스 토큰이라고 새로 하나 나왔어요.
오, 방구 나오는 건가요?
여러, 여러분들이 그 아시는 업비트 가스랑은 다른 가스예요.
네네. 오,
그 피레침 올리는 그 빵구 나오는 그 가스 말고 다른 가스입니다.
음, 무슨 가스인가요?
네, 이 친구는 이더리움 사용자에게는 그냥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이더리움을 들고 있으면 그냥 준다고요?
이더리움을 들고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더리움 수수료를 백팔십만 원 이상 쓰신 분들.
네네. 오, 그러니까 이더리움 기반의 뭔가를 끄적끄적 하는 사람들은 이 토큰은 아니, 그러니까 채굴을 이더리움으로 하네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채굴 하려면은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려야 되네.
네, 그러면 코인 줍니다.
오, 야, 채굴 방식이 획기적이네요.
그렇죠. 이런 방식으로 코인을 준다라고 뉴스가 떴습니다. 이더리움 활성 사용자, 한마디로 이더리움 수수료 쓰신 분들에게는 토큰이 airdrop이 되는데 문제는 뭐다? 이 프로젝트는 어떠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지는 전혀 밝혀지지 않았어요.
아, 그냥 주는데, 그냥 줄 건데, 아, 우리가 뭐 하는지는 니들이 알 필요 없잖아.
그냥 줍니다. 어, 그냥 나는 그냥 내 백수 적은 만큼 해가지고 육십삼만 명에 대한 지갑에다가 그냥 코인을 줄게 라고 합니다.
약간 그거네요.
어떤 거요?
그 다 차린 밥상에다가 숟가락 얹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회원들을 일단 얻을 수가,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더리움 이 네트워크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고, 사실 새로운 이제 프로젝트가 등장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해줘야 되는데 그 사람들을 어디서 데려올까 했더니 옆집 철수 보니까 아주 밥을 맛있게 차려놨어.
음. 네네.
그래서 숟가락 갖다 쪽쪽 빨면서 옆으로 달려가는 거지. 그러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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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김 갖고 왔다, 야, 밥 같이 먹자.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아, 그렇죠. 똑같습니다. 우리 코인 시장에도 최근에 있었던 내용들이죠.
네네.
여러분들이 이제 핸드폰으로 열심히 뉴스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우리 코탄 방송에서도 다뤄드렸습니다. 오픈시라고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엔에프티 사이트 있죠. 이 사이트를 이용하면 코인을 나눠준대. 그 코인이 누구다? 에스오에스 코인이었죠. 이 코인도 똑같습니다. 단순히 연관성은 없어요.
네.
저 회사와의 연관성은 일도 없는데 야, 야, 여기 유명하니까 이거 쓰면 내가 코인 줄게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게 진짜, 진짜 옆집 철수네 반찬이 맛있으니까 이제 김만 들고 가가지고 김 한 장씩 나눠주는 이 그런 그 하정우 먹방, 아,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느낌. 네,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갤럭시 스마트폰 쓰죠? 갤럭시 스마트폰을 쓰면 코인을 누가 준답니다.
음.
그런데 갤럭시와는 관계가 없어. 요런 코인 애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에스오에스가 생각보다 성공했거든요.
음.
하루에 이십일 배 성장하고 그 다음 옆으로 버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보고 나서 야, 우리도 코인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등장한 코인이 가스라는 코인입니다.
네네.
요즘 해외에서 유행하고 있는 메타, 이제 시작한, 갓 시작한 메타입니다.
네네.
남들이 잘 이루고 있던 프로젝트에 내 코인 주겠다 해가지고 펌핑시켜가지고 털어먹고, 그리고 이 코인도 이제 이번에 쭉 상장시켜서 쭉 올려서 거래량 빵빵빵 터지면서 다 털어먹고 지금 가격이 한 반토막 나 있습니다.
야, 야, 우리도 이거 할 수 있다, 야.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아 가스는 이 친구네요. 아까 이건 에스오에스였어요. 이거는 아까 이제 다른 거 엔에프티 관련된 애들도 이렇게 털어먹었고, 이번에 나온 가스도 이렇게 올렸다가 바로 털어먹었습니다. 육분의 일 토막 바로 털어먹었습니다.
음.
이런 거 보시면 이제 해외에서 유행했었던, 해외에서 많은 사람들이 개미들을 털어먹는 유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정말 이런 것들에 아무튼 뭐
네, 빨대 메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내용은 이제 시바이누 개발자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시바리움, <laughs> 잠시만, 잠시만. 아, 죄송합니다.
시바리움은
그, 나 욕한 거 아니야. 나 욕한 거 아니야. 그 읽은 겁니다.
이 시바 이놈!
시바이리움을 만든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이 요즘 힘든 것 같아요.
어.
어이씨, 이름을 왜 저렇게 지어요?
아, 뭐 이제 페이스북 노비라고 짓고.
네, 그 이름이 시바리움. <laughs> 잠시만, 나 욕하는 것 같아.
음.
어, 하여튼 그 우리의 리움이를 등장시킨다고 합니다. 이제 시바리움이 이제 가장 가능한 빨리 출시할 거다라고 하는데, 결국엔 뭐냐면 지금의 시바코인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있잖아요.
맞아요.
수수료가 너무 비싸서 이거를 레이어 투 시스템으로 빨리 전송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겠다.
어.
시바코인을, 시바코인을 수수료 적게 빨리 전송하는 거를 개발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얘네들이 본코인이 있거든요. 뼈다귀예요. 시바가 좋아하는 강아지 껌이에요. 그 컨셉이 그래.
이, 야, 이 컨, 야.
농담이 아니에요. 농담이 아니라 진짜 그 시바스왑의 본코인, 뼈다구 코인입니다. 요게 좀 올랐거든요. 왜 올랐냐면 이번에 나오는 시바리움에 우리의 본코인을 쓰겠다. 본코인을 이제 보는 시바스왑 블록체인의 거버넌스 토큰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도 이것저것 해가지고 또 도움을 주겠다 해가지고 이번에 또 가격이 이렇게 올랐습니다.
어. 야, 이 개밥인가?
그렇죠. 개밥이에요. 어, 개뼈다구. 그리고 이제 또 우리의 시바리움 등장과 함께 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시바이누 공식 엔에프티 십오시를, 십오시는 또 뭐야? 십오시를 기반으로 한 두 가지 버전의 게임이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시바개 하나로 이제 코인이 한 세 개 정도 수그리쑥쑥 또 등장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야.
네, 원래 가지고 있었던 개뼈다구 본코인 하나랑 게임 관련된 코인 두 개, 그리고 여기서 쓸 수 있는, 여기서 사람들이 네트워크를 사용할 때 수수료가 많이 들을까봐 시바리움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에게 편하게 만들어주겠다라는 이제 시바코인 개발자가 내년부터 이렇게 열심히 일하겠다라고 합니다.
속셈은 뻔하네요.
다 털어먹는 거죠.
네, 속셈은 뻔하네요. 그냥 털어먹겠다라는 건데 대놓고 그냥 털어먹겠다라는 속셈이 확 보이네요. 그러니까 뭐 이 시바가 좀 활성화가 되는, 근데 이런, 이런 여태까지 얘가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 플랜 자체들이 다른 코인 재단들이 다 해먹었던 것들을 짬뽕으로 모아서 지금 이제 뭉쳐가지고 그 그냥 개밥이죠.
진짜 시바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먹던 다른 코인들이 이제 먹던 것들, 뭐 이제 남은 찌꺼기들 시스템들 가져다가 이제 한 가지에 모아놓으면 이 개밥이 되는데, 그래서 시바가 개밥 시스템을 만든다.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뻔히 있는 기술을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네요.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얘네들을 만들고 있는 플랫폼 자체에 대해서 리스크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제 코인판에서 코인 생태계에서 누군가한테 욕하고 싶으면 자랑스럽게 외치십시오.
네네.
시바리움 이라고 외치시면 이제 남들이 아무 말 못합니다. 이거 밴 못해.
음.
이제 그 네트워크 이름이거든요. 어, 코인 탐정 밑에 야 아지야 오늘은 네 얼굴 시바리움 이라고 적어도 이제 밴을 못합니다. 코인 이름이거든. 이런 것처럼 이제 시바리움이 등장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